지금 상체는 오큘러스퀘스트2로, face는 아이폰으로 모션 캡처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저런 표정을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 Smile. 아. 말할 때 입모양이 조금 둔하게 인식되긴 하는데 이 정도면 잘 나오네요. 어차피 후보정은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가벼운 수정으로 될 것 같아요. 이 face 모션 캡처는 blend shape라고 하는 부분 표정들을 미리 만들어 놔야 돼요. 이 blend shape, 아킷이라고도 하는데 이것들을 가지고 전체 표정으로 조합하는 방식이거든요. 그래서 이 아킷들 세팅을 잘하는 게 중요해요. 지금처럼 모션 캡처로 테스트를 하면서 이상한 표정들이 있으면 수정하며 보완하면 됩니다.